너무 잘 잤다. 알람 울리기도 일어나. 안 썼던 것들. 아유, 감사히 잘 먹고 갑니다. 1박. 제일 편안하게 잤다, 이번 여행 중에. Thank you. 가방 맡겼고. 아유. 야, 이거 볼 때마다 신기하다. 호스텔 view가, 호스텔에 정원이 있네. 야, 장난 아니다. 옷 잘 입는 형님들 보니까 이렇게 카라를 이렇게 세우고 여기 머플러를 하더라고. 보고 따라 해봤습니다. 정원을 한 번은 보고 가야 할 거 아니야. 보니까 식당인 것 같더라고요, 여기는. 식당과 호스텔의 만남. 고인물이네. 어? 아니, 생선 물고기가 사는데? 관리를 하는가 보네. 에? 레몬이다. <laughs> 완전 신기한데? 여기 뭐야? 귤이네? 아, 이거 귤이다, 귤. 밤에는 무서웠는데 아침에 보니까 엄청 예쁘네. 여기 의자 앉아가지고 나 선셋 아, 네. 인사를 안 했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세상에서 제일 작은 나라 바티칸 시국에 갈 겁니다. 아, 어제 그 사건 사고가 많았잖아요. 대한민국에 사건 사고가 있었던 날이라서 그냥 뉴스만 계속 보다가 며칠도 안 남았는데 그래도 여행은 해야지 않나 해가지고 찾다가 바티칸 시국 티켓을 예매를 했어요. 홈페이지를 이용해서 티켓을 구매하는 게 가장 저렴하거든요. 25유로입니다. 티켓으로 하는 방법이 어렵지 않아요. 저는 해외에서도 가능해. 그러면 오늘 여행도 함께 가보시죠. 아, 여기 밑으로 걸으면 진짜 예쁘겠다. 하지만 공사를 하고 있대요. 자전거 이용자 및 보행자 도로 폐쇄, 공사한다고. 아쉽다. 야, 여기 러닝하면 맛깔 끼는데 이거. 여기가 바티칸이구만. 다 왔다, 다 왔어. 미술 그 영역은 엄청 무지합니다. 아, 그래도 이 유럽 여행 왔는데, 특히 프랑스, 이탈리아를 왔는데 미술관, 박물관을 한 번도 안 간다? 아, 그거는 뭔가 아쉬울 것 같더라고요. 바티칸 나라이기도 하고 희소성이 좀 있잖아요. 야, 여기서부터 뭔가 성벽이 있네요. 성벽인가? 앞으로 가서 좌회전으로 쭉 가면 되네. 구글맵 없이는 이거 옛날에 진짜 어떻게 여행했나 몰라. 야, 진짜 리스펙이다.
11시 거를 끊어놔가지고 시간이 좀 남았어. 여기 젤라또 하나 먹고 갈게요. Hello, ciao. 맛이 어딨어? Pistachio and chocolate?
Okay.
Yeah.
A cone or cup?
Cone please.
Dark chocolate or regular?
아, regular.
Okay.
Yeah.
And with chocolate inside, it's free.
Okay, please. <laughs> 오, 똥 공짜래. 공짜는 못 참지. 3유로 여기 싸다, 젤라또. 여기 많이 주는데? 너무 많이 주는데? 나 이렇게 많이. Thank you. 대부분 다 5유로 때리는데 이게 안 들어가냐? 너무 맛있다. 초콜릿은 그냥 딱 맛있는 맛. 조금 싸구려 맛이 아니고 고급져. 초콜릿 맛이. 와, 이렇게 많이 주는 3유로? 남는 거 있어요? 난 한국에서 무슨 디저트를 먹었던 거야? 디저트를 별로 안 먹긴 했네. <laughs> 친구한테 젤라또 먹으러 갈래? 라고 한번 물어보면 살짝 그 flirting인데? 아, 잘 먹었다. 아, 그리고 요즘 소매치기 범들이 악랄해졌다고 합니다. 탭 끼는 카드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 지갑 같은 데 와가지고 탭 딱 찍어가지고 돈을 이렇게 떨어간다 하더라고요. 툭툭 친다고 합니다, 주머니를. 그 카드 단말기로. 최대한 좀 지갑 같은 거는 이 몸 안에 놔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혼자 여행하기 때문에 이런 거 헤드셋 한 개 끼고 살짝 흥얼거리면서 살짝 또라이인 척하면서 걷습니다. 그러면 좀 안전해. 노래도 살짝 흥얼거리면서 리듬도 타고 <laughs> 그렇게 다니면 저는 그렇게 문제가 이때까지 없었던 것 같긴 해요. 사람의 눈빛이 중요하거든요. 눈빛이 약하면 선글라스 끼고 눈빛을 차단시키는 거지. 성벽이 쳐져 있구나. 안에 다 사시려나? 안에서 그럼 바티칸 시민이 있는 거예요? 아, 내가 찾아봐야지. 줄 서 있는 분들은 이제 티켓팅을 안 하신 분들, 티켓이 없는 분들인 걸로 알고 있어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바티칸 시국은 이탈리아 로마시에 둘러싸인 내륙국 초미니 국가 중에서도 가장 작은 극초미니 국가라고 합니다. 인구는 여성분 32명, 남성분 540명, 총 572명이 있답니다. 근데 실제 인구수는 223명에 불과하다고 하네요. 로마에 둘러싸여 있다 해도 이탈리아와 다른 나라로서 갖출 건 다 갖춘 엄연한 독립국이다. 확실히 이거 다른 나라입니다. 지금 여기 표 있는 사람들 줄 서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엄청 줄 기다릴 필요 없네. 잠깐만 쓰면 됩니다. 잠깐만. 들어가 보도록 하시죠. 바티칸. 여기다 오디오 가이드. 8유로야? Korea audio guide?
One?
Yeah, one.
Okay. The number and play.
오케이.
Thank you. Bye.
5분 눌리고 스타트 이렇게 하면 되네. 근데 이거는 뭐야? 그냥 귀에 대는 거야 그냥 이렇게? 내 전화 받으면서 가야겠네 이렇게. 오케이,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오, 재밌어. 벌써 재밌다. 어? 거북선이네요. 삼성. 설명 한번 들어볼까? 어떻게 나오는지.
이집트 문명은 지중해 지역에서 가장 오래된 문명 중 하나로 그 역사가 기원전 3000년 이상으로 이집트인들의 문명은 종교와 깊이 연관되어 있고 이건 우리 시대에까지 내려오고 있습니다. 여러 개의 석관들과 망자 개인의 여러 소지품과 항아리, 동상과 가재도구 등이 무덤에 함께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다 이게 다 번호가 다 매겨져 있어서 궁금하면 바로 이렇게 들으면 되네. 아, 진짜 잘 해놨는데? 잘 가고 있나 모르겠네. 아, 그리고 가방을 챙겨서 이어폰이 있어. 편집할 때 쓰는 이어폰이 있는데 이거 쓰면 개꿀띠. 야, 이분은 가려놓으셨네. 로마 이분들은 이렇게 많이 누워있다 하더라고. 로마 그때 사람들은 왜 그러셨을까? 지금 저 자세가 딱 편한 자세긴 해. 와, 클래스가 다르다 여기. 아, 영상을 어떻게 담을지 모르겠네. 일단 좀 보겠습니다. 보고 좀 인상 깊은 것들을 좀 찍고 이래야겠어. 너무 다 찍으면 이거 영상 이거 1시간 분량이네. 느낌 왔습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있는 데가 유명한 데야. 야, 왜 모였는가 했다. 와, 저건 그림이야 아니면 조각이야? 와, 대박. 이게 다 부서져도 역사적인 그거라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건가?
건축가 미켈란젤로 시모네티와 그가 사망한 후 주세페 캄포레지가 지금 보는 것과 같이 정리를 했습니다. 1883년과 1887년 사이 레오 13세 교황 시절에 루드비 세이치와 도미니코 도르티가 천장을 프레스코화로 장식했습니다. 갤러리에는 작은 조각상과 다른 박물관들에 비해 비교적 덜 중요한 여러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것저것 섞인 갤러리라는 뜻의 갤러리 미셸라네라는 이름으로 부르기도 했습니다. 지금은 500여 점 되는 크고 작은 조각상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18세기 말경 갤러리는 촛대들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아치들 아래에 있는 촛대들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촛대들은 다양한 크기와 여러 시대에 만들어진 것으로서 기존 건물에서 가지고 왔거나 고대 유적지에서 출토된 것들입니다.
아, 다르네. 여기 좀 따뜻하거든요. 지금 문 들어와서 계속 온도를 조절하는 것 같다. 와, 신기하네. 양탄자의 그림을 그렸나? 아, 미쳤다. 바티칸 시국 주차장, 구급대원들도 있고 소방관들도 계시네. 야, 근데 안에 진짜 예쁘다. 자, 이거 오디오 들어보니까 이 방에 교황 선생님께서 이 화가를 불러서 8년 동안 그림을 그리게 했다는데. 바티칸 시국 이거 공부하면 재밌겠는데? 이 그림 보면 보다 보면 이게 누가 이게 낙서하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 진짜 너무하다. 이런 건 진짜 보존시켜야 하는데. 이게 또 유명한 작품인가 보네. 사람들 많으면 무조건 유명한 거다. 이거 작품을 어째 그렸는가 딱 제가 들어보니까 프레스코 방식이라 해가지고 해반죽을 이렇게 발라가지고 작품을 그렸다는데, 해반죽이 뭐지? 근데 그 반죽이 또 마르는 시간이 빨라가지고 아주 섬세한 그런 작품이라고 합니다. 야,
빈센트 반 고흐, 피에타. 이 그림은 그가 죽기 몇 개월 전에 그린 것입니다. 아래 오른쪽에 저자 기록이 있습니다.
오게스트 로댕의 생각하는 남자, 생각하는 사람, 남자래, 남자기네. 크리스티나 성당 갔다 왔는데, 아, 장난 아닙니다. 천지창조 손잡고 사진이나 영상을 찍을 수 없어서 사람들이 그냥 다 앉아가지고 감상만 하는데 다릅니다. 저기가 진짜 압도다, 압도. 그거 보니까 눈에 안 들어온다. 아, 감명 깊었어. 미켈란젤로 형님이 그림을 잘 그리시네, 확실히. 아, 몰라 뵀습니다. 아, 젤로 형님. 끝나가나? 이제 뭐가 슬슬 못 파는데? 기념품 팔 때쯤이면 이제 다 끝나간대. 이제 큰일 났네. 아, 이걸 실물로 봤어, 실물로. <laughs> 티셔츠 파는 거 귀엽다. 야, 바티칸 시국 진짜 대박이네.
여기 박물관이 역사네, 역사. 아, 국가의 위기가 왔을 때 이 작품들만 팔아도, 야, 저는 이 그림이 진짜 대박이더라고. 이 그림이 진짜 대박이에요. 대박. 아, 나 이거 보면서 진짜 이 모습이 미켈란젤로의 자화상이라고 하던데? 인간의 허물, 껍질. 아, 이 그림이 진짜 압도적이에요. 압도적. 덕분에 잘 들었습니다. 좋았다, 좋았어. 아, 아까 전에 그 현대 그 작품 여기구나. 여기가 가장 하이라이트네. 마지막을 장식하는 곳이구나. 카트라이더 하는 느낌인데? 여기 이제 로마네. 아, 열로 들어가고 여기로 나오는구나. 오, 잘 봤다. 자세한 내용 공부를 좀 해가지고 첨부자료로 제가 더 야물딱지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벌써 이거 올라갔으면 만들어졌겠네요. 야무지게 보셨나요? 커피 한 잔을 하는 게 좋겠어. 커피 한 잔 해야겠다. FKC, KFC가 아니고. 치킨 좀 먹을까? This one?
This one. Okay.
Include chips and Coke?
Yeah.
Yeah, okay, this one.
One.
여기는 자릿세는 안 받나?
You have small.
Card?
No, also we all already pay for cash.
아, yeah. No, only.
Okay, just wait.
Yeah.
Okay, sit down here.
Yeah, okay.
Questo? Invece questo no,
기대 이상인데?
riso, anche questo riso, questo riso.
KFC 못지 않은데요? 발굴 성공. 꽤 맛있었다. 여기도 이 형님 있네. 보자기 위에 가방을 놔둔 이유가 경찰 오면 이제 보자기 딱 잡고 도망치려고 그렇다고 들었어요. 아, 그리고 제가 아는 그 빵테온 그 관광지에는 잡상인 분들이 그 팔찌 파는 분들 있잖아요. 공짜로 끼운 다음에 돈 달라고 하더라, 돈을 달라고 한다 하더라고. 살 거면 상관없는데 사지 않을 거면 피하시는 게 맞습니다. 공손하게 거절하면 되지. 아, no thanks 하면서 그냥 가면 돼. 그 콜로세움에서 그 중세시대 옷을 입고 돌아다니길래 costume을 하는 줄 알고 인사를 했는데 와서 사진 같이 찍자 해가지고 사진 찍었는데 한 사람당 40유로씩 달라고 했다 하더라고요. 그런 것도 조심하셔야 할 것 같아요. 친절한 사람들이 대다수겠지만 친절하면 살짝은 의심을 해봐야 돼.
Exit. 진짜 나간다. 나가면 끝이다. 바티칸 잘 보고 간다. 상인들이 많긴 하네. 저게 맞지. 소매치기 하는 것보다 내가 직접 돈 벌어 가는 게 맞지. 여기 팔찌님이다. 팔찌님도 여기 있다. <laughs> 나한테 안 오네? 카메라 들고 있으면 안 오나 봐요. 꿀팁이다, 꿀팁. 아, 제가 그 인도에서 한번 팔찌를 한 개 샀어요. 사고 끼고 다녔는데, 아, 저는 제 생각에는 하나 끼고 있으면 이제 안 올 줄 알았거든요. 아, 나 샀어. 필요 없어. 그게 아니더라고. 하나 사면 얘 하나 샀었네? 그럼 하나 더 살 수도 있어. 이런 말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야, 여기 모나리자 누님을 프랑스에서도 못 봤는데 이탈리아에서 뵙네요. 이탈리아에서 뵙는 모나리자 누님. 어느 각도에서 봐더라도 쳐다보고 있다는 사실. 와, 아, 저기 그건가 보다. 저 차 타고 한 바퀴 도는 투어인가 보다. 얼마려나? 100유로 이상이겠다. 람보르기니로 로마 한 바퀴. 근데 길이 안 좋아가지고 조심하셔야겠는데? 여기 티라미수가 좀 유명한가 봐요. 사람들 여기 있는 다 먹어. 다 먹는 거 나도 못 참지. 줄 서서 먹어야겠다. <laughs> 피스타치오. Thank you. 여기서 먹으면 되겠다. 맛있네. 내가 만들었던 티라미수랑 비싼데. 이렇게 되네.
Cocoa powder on top.
많이 먹을 거 없네. 단 건 많이 먹으면. 근데 야, 분수가 참 많다. 여기서 동전 번쩍번쩍거리네. 그리고 유럽 특 어딜 가나 회전목마 있어. 오, 사격이다. 뭐 놀란다. 고등학생이가 담배 피네.
Camminando per la Roma.
3, 2, 1. 수. 25까지는 2유로, 위로는 5유로. 작년에 왔었어야 했네. 저번 달이면 2유로인데. 까비. 투어 장사가 엄청 많네. 여긴 전세계 투어 가이드가 있겠다. 한국 투어 가이드도 엄청 많은 것 같던데? 바티칸 갔을 때도 투어를 들었으면 좀 더 감명을 받았다 해야 하나? 근데 혼자 그 라디오 그 오디오 가이드 선생님 그분도 엄청나시거든요? 그래도 투어하는 이유가 있을 거야. 야, 진짜 조금만 지나가면 뭐가 계속 있다. 이건 뭐야?
바티칸 박물관 갔다 오니까 느낀 점이, <laughs> 만약에 내가 진짜, 진짜 모른다, 미술 작품도 잘 모른다 하면 무려 성당만 돌아도 충분히 와, 그림 멋있고 예쁘다 할 것 같은데? 트레비 분수인가? 거기 가는 길에 살짝 넓은 광장? 아, 분위기 너무 좋다. 커피 한 잔을 마시고 가고 싶은 그런 느낌인데? 라떼 잔이 특이하네. 유튜브로만 봤던 거 있고. 와, 가까이서 볼 수 있구나 이제. 원래 여기서 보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오, 가까이서 볼 수 있다. 저기 가려면 어째 가나? 줄 기다리는 거 봐. 생각해보니까 갈 땐 가더라도 손 하나 빌어도 되잖아. 지금 현재 시간 5시인데 4시부터 이제 break time인가 봐요. 체크인하고 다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로마 뒷골목 감성. 밤늦게 다니면 좀 무섭겠다잉? 지금 그래 6시인데도 지금 어두운데. 컴컴하마 이마. 이거다. 이거 가게다. 이거 가게다. 부산.
부산? 왜 부산 안 가세요?
네, 부산.
인천 남산공단이요.
아, 진짜요?
진짜요.
<laughs>
오늘 그래서 인천 남산공단이요. 한국 많이 좋아요.
감사합니다. 리뷰 보고 찾아왔는데 리조또가 괜찮아. 해산물도 많고. 얼마인지 모르겠어.
오케이.
야, can I this one? 리조또? White wine.
One glass?
야, one glass.
물?
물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한국말 할 줄 아는 거 너무 재밌다. 감사하네. 야, 그림을 잘 그린다 확실히. 그림도 그리고 하시네.
좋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Grazie. 아, 깔끔해. Thank you. Do you have spoon? 야, 냄새는 해산물 냄새가 많이 나는데. 간이 좀 약한 라죽 느낌. 이게 알덴테인갑다. 밥알이 좀 살짝 딱딱한데 흑백 요리사 보면서 궁금했거든요. 식감이 궁금했는데 딱 이 느낌일 것 같아. 잘 먹었습니다. 마지막 한잔 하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해양 세계 중심 도시가 지도 한 편에는 드러나 있고 도도들은 먼저 연금법을 발표했습니다. 1631년 교황 우르바노 8세에 의해 지도들은.